안녕하십니까, 케이비투자증권입니다. 케이비투자증권 에프엑스 스타클럽이란 월 거래량 오십 계약 이상인 개인 고객에게 계약당 천에서 이천오백 오케이캐시백 포인트를 지급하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당사 에프엑스마진 거래 고객에 한하며 해당 월 거래량을 기준으로 포인트를 차등 지급합니다. 적립된 오케이캐시백 포인트의 가용 포인트가 오천 점 이상이 되면 전국 오케이캐시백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이용이 가능하며 포인트가 오만 점 이상일 경우 현금 교환도 가능합니다. 에프엑스 스타클럽 수수료 및 제세공과금은 고객 부담입니다. 씨엠이그룹 이마이크로 통화선물은 표준계약 규모의 십분의 일에 불과한 증거금만으로 에프엑스 선물에 투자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초소형 통화선물 상품으로 열 계약 또는 다섯 계약씩 묶어 시장 상황에 맞게 복합 계약 거래도 가능하며 큰 계약을 유지하던 투자자의 경우 소형 계약으로 포지션을 나눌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KB투자증권 이월 칠일 에프엑스마진 마켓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유럽 소식입니다. 그리스 정부가 올해 만 오천 명의 공공 일자리를 감축하라는 채권단의 요구를 수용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감축은 유럽연합과 국제통화기금에 의한 총액 약 천삼백억 유로에 이르는 이 차 구제금융 집행 전제조건 중 하나입니다. 유럽연합 등은 이외에도 민간기업의 최저임금 인하, 정부의 세출 삭감에 의한 새로운 긴축정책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정부는 이번 공무원 감축안에 대해 올해 말까지 주로 채산성이 없는 공사를 민영화하고 그에 따른 인원 삭감을 우선으로 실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무원 감원을 계기로 이 차 구제금융을 위한 상당한 변화가 일 것으로 기대되었지만 이는 트로이카의 조건에 못 미친다는 의견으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독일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그리스에게 이유와 아이엠에프가 제시한 조건의 수용을 촉구하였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그리스가 이 차 구제금융을 받으려면 고통이 따르는 개혁 조건을 빨리 수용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그리스뿐만 아니라 유로존 전체에 영향을 미칠 그리스 협상 타결이 지연되는 데 대한 인내심이 한계에 이르고 있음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나 그리스 정치 지도자들은 이유와 아이엠에프가 제시한 조건의 수용 여부를 연기했습니다. 루카스 파파데모스 총리실은 그리스 총리와 세계 정당 대표들과의 회동이 칠 일로 연기됐다고 발표했으며 회담 연기 사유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편 메르켈 총리는 자신과 사르코지 대통령은 그리스에 구제금융을 제공한 채권단이 계속 이자 지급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그리스가 별도의 특별 에스크로 계좌에 정부 수입을 적립해야 한다는 데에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호주 중앙은행이 유로존 경제전망 악화와 호주 고용시장 부진 신호에도 불구하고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현행 사 점 이오 퍼센트로 동결했다는 소식입니다. 기존의 시장 전문가들은 이번 회의에서 이십오 비피 인하를 단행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전망이 빗나간 것입니다. 글렌 스티브스 호주 중앙은행 총재는 미국의 최근 경제지표에서 완만한 경기 확장을 확인했고 중국 경제는 둔화되긴 했지만 경제지표 대부분이 지난해 하반기 강한 성장을 가리켰다고 언급하였으며 또한 유럽 은행권에 대한 압박이 정부 노력으로 상당히 누그러졌다고 설명했습니다. 호주 중앙은행은 경제와 금융시장 여건을 계속해서 주시할 것이며 안정적인 성장과 낮은 인플레이션을 위해 필요에 따라 기준금리를 조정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미국 소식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제로에 가까운 저금리를 수년간 유지하더라도 미국의 경제 생산이 금융위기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이며 오히려 장기 성장 전망을 축소할 가능성이 있다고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의 제임스 불라드 총재가 밝혔습니다. 불라드 총재는 저금리 정치, 저금리 정책이 몇 년간 지속되더라도 실업률은 계속 높은 수준에 머물 것이며 노동시장은 아주 더디게 개선될 것이라고 보인다고 전망했, 전망했으며 현재 예상보다 적어도 일 년 정도 빠른 이천십삼 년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불라드 총재는 미국 경제가 올해 삼 퍼센트 성장세를 보일 것이며 내년에는 성장 속도가 더 가팔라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미국의 실업률은 금년 말까지 팔 퍼센트 아래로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음은 일본 이슈입니다. 일본 외환당국이 엔화 강세를 저지하기 위해 지난해 시월 삼십일일 대규모 시장 개입에 나선 후 비공개적으로 일조 백구십억 엔의 매도 개입을 추가로 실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계자들에 따르면 일본 재무성이 엔고를 저지하기 위해 지난 십일월 일일부터 사일까지 매일 수천억 엔을 매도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당국은 그동안 엔고로 인한 경제 타격을 줄이고자 환시에 개입해왔는데 개입 방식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당국은 엔화 강세를 저지하기 위한 일본의 외환시장 개입 정책을 하루짜리 공개 개입에서 장기간의 비공개 개입, 즉 스텔스 개입으로 전환한 것입니다. 이에 따라 투자자들은 일본 당국의 개입 시기나 환율의 움직임을 예상하는 것이 이전보다 어려워졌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의 네 번째 추가 예산이 이번 주 일본 의회에서 통과된다면 재무부 장관은 통화시장 개입을 위한 칠십조 엔의 자금을 확보하게 됩니다. 이는 작년 시월 말과 십일월 초 시장 개입 금액보다 약 여덟 배나 많은 금액이기 때문에 일본 정부의 엔화 시장 개입에 대한 경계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주 아주, 아즈미준 일본 재무상은 단호한 조처를 취할 준비가 됐다고 말해 시장 개입 관련 발언의 수위를 높였으며 미국 연준의 초저금리 유지 발표로 엔화가 달러화에 대해 약 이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 당국의 외환시장 개입에 대한 시장 경계심이 더 커졌으며 일본 제조업체들이 에, 제조업체들이 엔화 강세 때문에 실적에 큰 타격을 입으며 이 또한 엔화 개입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지표 일정입니다. 오늘 저녁 이십이 시 삼십 분에 캐나다 십이월 건축 허가 건수가 발표됩니다. 전월 대비 신규 빌딩 허가 건수 총 변화량으로 일반적으로 발표치가 예상보다 상회할 경우 캐나다 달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금일 이십사 시에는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의 증언이 있습니다. 지난주 미국의 고용지표가 시장의 예상보다 크게 개선된 모습을 보였음에 따라 경기와 관련해 버냉키 의장의 평가가 달라질지가 주목되므로 발표 후 시장의 변동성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B투자증권 에프엑스 마진 마켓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